에너지 소비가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방에서 필요 이상으로 밝은 전등을 켜거나 수돗물을 흘려보내는 것은 에너지의 낭비입니다. 반면 외국에서는 절약형 전등을 쓰고 꼭 필요한 공간에만 불을 밝히는 등 절전에 힘쓰는 주부가 많습니다. 이제 전력을 많이 쓰는 여름철입니다. 우리 모두 전기 한 등이라도 절약해서 산업시설로 에너지를 돌려줍시다.
최근 세계적인 불황과 함께 찾아든 경기 침체로 각계각층에서 소비절약 운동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정부에서부터 시작한 공무원의 간소한 여름복장 착용운동은 국영기업체나 일반 회사에도 번져가고 있습니다. 전력이 많이 소모되는 에어컨은 7월 10일부터 8월 20일까지의 무더운 기간에만 가동하되 실내 온도가 섭씨 28도 이상을 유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가정에서는 전력을 많이 소모하는 저녁 7시에서 9시 사이를 피해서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직 불필요한 전등을 많이 켜놓은 상가를 흔히 볼 수 있는데 백열등을 여러 개 달아 보기에 아름답게 하는 것보다는 형광등 같은 것으로 바꾸어서 전력 소모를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한편 소비 절약을 몸소 실천하는 주부들 가운데는 여가를 이용해 가정에서 매듭 등을 비롯한 각종 수공예품을 만들어서 살림의 보탬이 되게 하고 있습니다. 어떤 주부들은 창의력을 개발해서 폐품 활용의 지혜를 선보여 절약하는 방법을 일깨워주기도 했습니다. 절약할 줄 아는 주부들은 알뜰 시장을 운영하면서 각 가정에서 쓸모없이 묻혀있는 중고품을 서로 바꾸어 이용하기도 합니다. 지금은 기름 한 방울이라도 절약해야 할 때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자가용 승용차를 이용한 나들이도 스스로 삼가는 일이 필요합니다. 자가용보다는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는 것이 나라의 경제를 돕는 길, 곧 스스로를 돕는 길입니다. 이제 산과 들과 바다로 나가는 휴가철입니다. 그러나 무턱대고 비용이 많이 드는 비서여행을 떠나는 것보다는 가족과 함께 가까운 곳을 택해서 휴가를 검소하게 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벼운 등산 차림으로 가족과 함께 하루를 즐긴다면 여러모로 유익한 일이겠습니다.